캐릭터가 이 정도 포스는 있어야지 형님. 적을 딱 만났을 때, 예? 애들이 막 겁이라도 좀 묻고 이러지. 안 그렇습니까?
그래서 사람들이 나를 보면 막 달려들었구나.
그렇죠.
나를 보면 달려들더라고.
예.
어.
형님 보면은 바로 야, 내 거, 내 거, 내 거 이런 말 나오죠. 내 거.
내 거, 내 거, 내.
<laughs> 형님은 제 차를 타는 순간 어쩔 수 없이 등강기를 이용해야 됩니다. 아시죠?
확인, 확인.
형님 일단 제 쪽으로 오시면 돼요.
오케이.
먼저 가.
차 있다.
아니, 그쪽 가 있어요?
뭐야?
그러니까 먼저 가, 먼저 가. 오토바이. 오기 갔냐?
예, 뛰었어요.
야, 이 발소리, 씨. 야, 길리 입고 기다리고 있었네, 씨. 야, 씨.
아니,
지는 살아 도망가고 나는, 씨.
차 타고 오시지.
아니야,
기다리세요, 형님. 제가 형님 살리려고 다시 가고 있습니다.
아니야, 가지 마. 몰라, 가. 이사기 전에 가지 마. 살릴 데도 없어. 살릴 데가 없어. 저기, 도심으로 들어가야 되는데.
저희 쪽에 있어요. 저희 쪽에 살릴 때.
그 얘네 두 명이야. 길리하고 둘이야, 둘.
제가 형님 못 살릴 것 같습니까?
야, 여기 사람, 여기 사람, 사람. 도로, 도로, 메인 도로, 메인 도로.
봤어요, 봤어요.
와, 내 시체 어딨지? 야, 그것도 챙겨서 간다. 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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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대박이야.
<laughs>
진짜 기가 막히다.
살리러 가자. 어디야, 살리는데?
한참 있어야겠는데?
여기.
차 소리. 시도 껐어요. 들어왔습니다, 형님.
예.
이쪽.
야, 기가 막히다. 그걸 돌아가서 낙하산 타고 내려와서
요 형님 시체 먹으면 됩니다.
이러고,
날라와가지고.
이러고 치킨 먹으면 이거는 영상각이다.
예. 저는 절대 형님, 저는 절대 아군을 버리지 않습니다.
멋있는 말은 지가 다 하네. 와. <laughs>
<laughs>
뭐라고 받아줘야 되지?
그냥 그러려니 생각하시면 되지. 그거 뭐 또 받아주시려고. 내 핑의 사람, 내 집에는 없고 내 핑의 사람.
네.
한 스쿼드.
한 스쿼드 형님? 와.
두 마리 봤는데 차가 지금 대저가 있거든. 나왔다. 너 쪽에 본다. 기절.
한 마리 기절, 여기. 푸시할게.
살리러 간다.
그렇다.
또 하나 들어갔어요.
하나 기절. 차고 하나 기절. 하나 더 있다.
나이스.
하나 더 있다. 하나 남았다, 하나, 하나. 우기야, 오른쪽이야. 우기 오른쪽. 어? 오른쪽.
시체고, 삼뚝 하나 기절해 있는데, 집안에. 아! Nice, nice. Nice.
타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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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카.
저 좀 살려주세요.
네.
내가 살릴게, 내가 살릴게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좋았고요. 나는 씨발 거 요즘 뭐 여차하면 뒤지는구나.
연막에 수류탄 깐다. 야, 지나갔다, 지나갔다. 다 애들 둘 지나갔다.
기절.
와! 불기절.
야!
아, 나 자기
야, 우기야.
네.
왜 내 앞에 지나갔어?
네, 형님한테 존나게 맞았습니다. 준다.
던지.
Nice! Nice, nice!
나이스.
나이스.
야, 잘한다.